아, 피디님, 그러면 혹시 사람의 몸이 계속 피곤하면 이게 과연 암이라고 사람들이 생각을 할 수 있을까요? 피로감이 너무나 심한 경우에 아무리 쉬어도 피로감이 회복이 안 되는 경우에는 경험이 많은 의사들은요, 이게 혹시 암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도 된다는 것입니다. 화살표에 어, 뭐가 보이세요, 피디님?
갈비뼈밖에 안 보이는데요.
네, 화살표에 뭐가 있다고 지금 표시를 해 놓은 건데요. 오른쪽은 같은 사람의 흉부 씨티 사진인데요. 씨티에서 보시면 오른쪽 폐, 그러니까 여러분이 보시기에 왼쪽에 하얀색 덩어리가 보이죠?
어, 네네.
여기 화면에 이렇게 제가 표시를 해보면 덩어리가 보이는데 요 부분이 폐암이 있었던 부분입니다. 저는 내과 의사고 이런 사진을 수없이 많이 봤음에도 불구하고 잘 안 보이는데, 그런데 그래서 이렇게 그냥 단순 흉부 엑스레이에서는 폐암이 있어도 보이지 않는 경우가 얼마든지 있을 수 있다라는 거를 제가 말씀을 해드리고 싶은 거예요.
진짜 안 보인다. 진짜 하나도 안 보이네.
네, 안녕하세요. 십팔 년차 암 전문의 문용화입니다. 네, 여러분은 주변에서 암 진단에 대해서 오진을 받았다라는 이야기들을 종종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병원에서 가끔 오진이 발생하는데요. 그 중에서 제일 흔한 경우 중에 하나가 암 진단에 대한 오진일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왜 암 진단에 대해서 오진이 이렇게 발생할까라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암에 대한 오진이 많다고 하셨는데 실제로 오진이 얼마나 일어나요?
뭐 제가 좀 조사를 해보니까요, 화면을 보시면 암이 있는데 암이 아니라고 오진을 하는 경우가 구십일 퍼센트 대부분이었고요. 암이 없는데 암이라고 한 경우가 구 퍼센트 조사 결과가 발표된 바가 있고요. 남자에서는 제일 오진이 많았던 암이 폐암이었고, 여자에서는 제일 오진이 많았던 암이 유방암이었습니다.
폐암이랑 유방암이 오진이 제일 많다고 하셨는데 암 오진의 원인은 뭐예요?
암의 진단을 오진을 하는 이유는요, 일단 암의 증상이 좀 모호한 경우가 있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영상검사가 좀 애매한 경우가 있을 수 있고, 조직검사 결과가 또 제대로 되지 않는 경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의사가 보기에도 사실은 좀 어려운 경우가 있는데 좀 더 자세히 여러분과 함께 이런 것들을 짚어드리도록 할게요.
증상 때문에 오진이 많이 일어난다고 하는데 어떤 증상들이 있어요?
어, 네, 저희가 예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증상이 있으면 어떤 암을 의심을 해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죠. 화면에 보시면 기침이나 객혈을 하는 경우가 흔하게는 뭐 감기, 폐렴 또는 결핵 이런 병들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게 좀 오래 지속이 되게 되면 혹시 폐암이 있는 게 아닐까라는 걸 꼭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고 제가 전에 말씀을 해드렸었죠. 또는 변에 피가 묻어 나오면 뭐 치질이 있나 아니면 뭐 위궤양이 있나 이런 거 쉽게 생각을 해보지만 그 외에도 이게 좀 심하게 되면 대장암이나 또는 위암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또 해보게 되고요. 또 만성 소화불량, 복통이 있을 경우에는 뭐 위염, 위궤양 이런 것도 생각을 하지만 위암, 또는 췌장암을 놓치면 안 되겠고요. 음식을 삼키는 어려움이 있다라고 하면 식도염이 있는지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하지만 또 이게 좀 오래 지속이 되면 또 식도암이 아닐까, 후두암이 아닐까 이렇게 사람들이 쉽게 생각을 하거든요. 이거는 일반인들도 어느 정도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의사들도 당연히 그런 부분을 검사를 하게 되고요. 아, 피디님, 그러면 혹시 사람의 몸이 계속 피곤하면 이게 과연 암이라고 사람들이 생각을 할 수 있을까요?
직장인들 다 똑같은 거 아닌가요? 항상 피곤한데.
예, 맞아요. 저도 매일 피곤하고요. 우리 피디님도 아마 매일 피곤할 거고, 우리가 월요병이라고 하잖아요. 뭐 월요일 날은 또 출근하기 싫고 피곤하고, 이제 이런 일들이 사실은 주변에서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겪고 있는 증상이거든요. 피로감이 너무나 심한 경우에 아무리 쉬어도 피로감이 회복이 안 되는 경우에는 경험이 많은 의사들은요, 이게 혹시 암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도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경우에는 그냥 만성피로 정도의 증상을 가지고는 암일까라는 생각을 하지 못하고 놓치는 경우가 많이 있을 수 있겠다라는 말씀을 오늘 드리고 싶어요.
남자 중에서는 폐암이랑 여자 중에서는 유방암이 오진이 제일 많다고 하셨는데 혹시 그 이유가 뭐예요?
어, 우선 제가 유방암 사진을 좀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여기 화면에 보시면 유방 촬영술 사진인데요. 여기에 하얀색 점이 가운데 보이잖아요. 이게 이제 유방암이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보통 암은 이렇게 사진을 찍으면 좀 허옇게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왼쪽 사진을 보시면 아주 뚜렷하게 보이잖아요. 근데 두 번째 사진을 보시면 점 주변에 약간 하얀색 음영이 보이기 시작하잖아요. 이게 섬유 조직이 많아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약간 하얀색 배경이 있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암덩어리가 잘 보이죠. 세 번째 그림을 보시면 암덩어리 주변에 하얀색 배경이 더 진하게 좀 넓게 퍼져 있잖아요. 암덩어리가 약간 좀 희미하게 보이는 경향이 있고요. 제일 오른쪽에 보시면 유방 전체가 하얗게 뭔가에 덮여 있고 암이 있지만 그게 하얀색에 이렇게 묻혀서 잘 안 보이잖아요. 이런 경우를 이제 치밀 유방이라고 합니다. 치밀 유방이라고 하는 건 섬유 조직이 지방 조직보다 아주 많이 이렇게 분포하는 경우를 치밀 유방이라고 하는데, 우리나라 여성들이 좀 이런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 좀 마른 체형의 경우에 이런 지방 조직보다 섬유 조직이 많아져서 치밀 유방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런 경우는 유방 사진을 찍어도 암 덩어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놓치는 경우가 간혹 있을 수가 있겠죠.
교수님, 그럼 제가 궁금한 게 생각났는데 본인이 치밀 유방인지 아닌지는 만약에 건강검진을 하게 되면 물어보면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사진을 찍으면 판독에도 나옵니다. 치밀 유방입니다. 검사가 완전치 않습니다. 라고 이렇게 판독에 나와요.
그럼 그런 부분은 이제 인지하시다가 조금 더 이제 검사를 더 해보거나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치밀 유방이 좀 심한 경우는 건강검진을 했어도 결과를 우리가 완전히 믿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추가 검사가 필요한 거예요. 예를 들어서 유방 초음파를 많이 제일 보완적으로 하게 되고요. 근데 유방 엠알아이까지는 사실은 뭐 가격적인 문제도 있고 특별히 의심이 되지 않는 경우에 그냥 루틴하게 하진 않습니다. 근데 유방 초음파 정도까지는 해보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교수님, 아까 남자 일 위가 폐암이었는데 폐암도 이렇게 구분하기가 힘들어요?
네, 맞습니다. 제가 폐암 사진을 좀 준비를 해봤는데요. 화면에 왼쪽 사진을 보시면 화살표에 어, 뭐가 보이세요, 피디님?
갈비뼈밖에 안 보이는데요.
네, 화살표에 뭐가 있다고 지금 표시를 해 놓은 건데요. 제가 보기에도 여기에 왼쪽 오른쪽을 비교해도 어, 무슨 차이가 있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저는 내과 의사고 뭐 이런 사진을 수없이 많이 봤음에도 불구하고 잘 안 보이는데, 어, 그런데 네, 오른쪽은 같은 사람의 흉부 씨티 사진인데요.
진짜 안 보, 진짜 하나도 안 보이네.
씨티에서 보시면 오른쪽 폐, 그러니까 여러분이 보시기에 왼쪽에 하얀색 덩어리가 보이죠?
어, 네네.
여기 화면에 이렇게 제가 표시를 해보면 덩어리가 보이는데 요 부분이 폐암이 있었던 부분입니다. 근데 흉부 엑스레이 판독 전문가가 보면 이거를 찾아낼 수도 있어요. 물론 놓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보면 씨티에서는 굉장히 아주 분명하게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단순 흉부 엑스레이에서는 폐암이 있어도 보이지 않는 경우가 얼마든지 있을 수 있다라는 거를 제가 말씀을 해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그냥 엑스레이만 찍고 괜찮다라고 생각하고 추가 검사를 안 하면 폐암이 있는 거를 놓치게 되는 것이죠. 근데 모든 사람을 다 씨티까지 찍어볼 수는 없잖아요. 뭐 비용적인 문제도 있고 씨티는 아무래도 방사선 노출이 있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도 없는 사람을 그냥 씨티를 다 해봅시다 라고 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영상검사만을 가지고 어떤 암이 있느냐 없느냐를 얘기를 할 때 사실은 이제 오진이라고 사람들이 생각을 할 수도 있는 것이고요. 영상검사만으로는 사실은 암을 진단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어떤 영상에서 암처럼 생겼는데 암이 아닐 수도 있는 것이고, 근데 암이 아닌 것처럼 아주 모양이 이제 동그랗게 예쁘게 생겼는데 이게 조직검사를 해보면 또 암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조직검사까지 해야지 이게 암이다 아니다를 판단할 수 있는 것이지, 영상검사를 해놓고 암을 오진을 했다 이렇게 사실은 단정적으로 얘기하기는 사실 좀 어렵다라는 것이죠.